구례장날 5일장 풍경입니다.
옛날에는 그 막
아유, 안녕하셨어요? <laughs> 여기 또 정말 맛있는 떡갈비집인데요. 수제로 이렇게 직접 사장님이 만듭니다. 와, 한돈으로 만든 떡갈비 두 장에 5,000원씩, 다섯 장에 10,000원씩입니다. 아, 이렇게 철판에서 사장님이 직접 만드는, 예, 수제 떡갈비. 어르신들 드시기도 좋고 또 우리 가족들, 어린이들도, 예, 드시면 아주 맛있습니다. 담백하고, 예, 식감이 아주 끝내주는 구례장날 떡갈비, 수제 떡갈비 코너 여러분 꼭 한번 들리셔서 구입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장님 많이 파시고 대박 나십시오. 예, 예, 건강하십시오. 또 여기 사장님이 또 청국장도 팝니다. 청국장, 된장. 된장은 1kg에 10,000원씩. 아, 큰 것은 3kg 30,000원, 2kg는 20,000원씩 이렇게 팔고 있습니다. 여기 또 능이가 있네. 안녕하세요, 어머니. 능이는 얼마 돼요? 아, 따 좋네.
능이?
예.
20만 원짜리 있고 요짝에 22만 원짜리 있고.
아, 예, 여기 좋은 것은, 아, 20만원, 22만원.
네.
좋은 것은 22만원.
예.
예, 20만원.
좋은 대로 해야지. 너무 비싼 거면
또 싸리버섯. 예, 맞아요, 형님. 싸리버섯도 있고 아주 귀한 능이버섯 22만원, 20만원씩. 아, 좋습니다. 예, 다슬기도 이렇게 있고요. 아, 좋습니다. 많이 파셔요, 어머니. 예.
아, 이쪽으로 해야 되네. 잠깐만, 콩나물 좀 사자, 언니.
오늘은 한가한 장날입니다.
와,
버섯은 진짜 죽을 고생하셔가지고 따오시는 거라.
여기도 벌써 와.
그걸로 하나 드릴까요?
이야.
매운 고추인데?
매운 고추. 아니 뭐 꼭 얻어가려는 건 아니고 사야 돼 어차피.
그걸로 드려요?
예. 나 이따 가면서 찾아.
예, 그러셔도 되고 아니면 그렇게 안 무거우시니까 그냥
갖고 갈게요.
1kg밖에 안 돼.
이게 벌써 얼마예요? A급이네.
22만 원.
22만원. 와, 좋네.
요 앞 뒤에 거는 20만 원이고요.
찢어가지고 물에 씻어서 말리라고요?
네네.
A급.
네.
아따, 20.
그러니까 먹기 좋게 찢어가지고 그 물을 방방이 받아놓고 씻으셔야 돼요. 이렇게 흔들듯이 한 서너 차례 씻으시면 웬만한 흙은 다 빠져요.
아, 그러면 돼요?
그래가지고 널으셔요.
더 이상 막 칼로 다듬을 건 없어요?
네, 뒤에 이제 그, 네, 거기만 하시면 돼요.
따듬어 갖고 똥구녕을 먼저 닦아. 그래갖고 찢어. 그래갖고 이제 두 번 또 씻어서 넣는 거야.
똥크는 뭘로 닦아?
손으로 그
아,
이야.
칼로 이렇게 따듬어야 되잖아요.
아, 아, 아.
물행주 같은 걸로 살살 닦아. 그게 낫겠다.
능이 1kg 22만원. 좋네.
음식점이 되니까
안 되면 보따리 요렇게 묶으면 된디.
그래갖고 다 가고.
초보가 돼갖고 <laughs> 우리 딸이 초보가
아니, 미역국 끓여서
<laughs> 따님인가 봐.
요렇게. 예.
아, 좋네. 근데 능이 진짜.
예, 오늘 아침에 따갖고 왔어요.
아따, 예.
애기
근데 아니, 지금 막 계속 비 왔는데 어떻게 안 썩고 좋네.
아니, 여기는 며칠 안 왔잖아요.
아, 여기 안 왔어요?
네.
아, 여기 며칠 안 와요.
그래는. 예.
A급이네, A급.
예.
아, 또 22만원.
예, 그래서 그렇게 팔아요.
좋습니다. 이 왕능이네, 왕능.
이건 얼마래요?
이거는 15만 원 주십시오.
아, 이거,
키로수가 못 돼.
근데
아, 키로수가 못 돼.
아, 이거.
이쪽이 조금 덜 좋네.
키로수가 못 돼. 아, 그 키로수가 못 돼서 다 따듬어서 여놨어.
이쪽은 좋은지.
15만 원.
15만 원.
이야,
이게 제일 좋다.
<laughs> 네, 그게 좋아요.
이게 제일 좋아.
감사합니다.
크기도 좋고.
그러니까.
크기도 좋고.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좋습니다. 보는 것만으로도 행복합니다.
네.
구례등이.
<laughs> 네.
이제 끝물이잖아, 이게. 그러니까 이게 아주 귀엽니다. 많이 파십시오.
네, 감사해요.
쪽파도 있고, 아따.
아, 잘했어.
마늘도 있고. 안녕하세요, 어머니. 예, 추석 잘 보냈어요? 네, 오늘은 한가하네, 이렇게. 뭐, 샤인머스켓, 귤도 나왔고요. 사과, 배, 또 단감. 단감이 5,000원씩, 10,000원씩 이렇게. 구례 단감. 토마토도 있고요. 샤인머스켓도 2kg에 10,000원씩 저렴하게 팔고 있습니다. 칠성청과. 아따. 단감은 그냥 한 박스에 이게 3만원이에요? 25,000원, 뭐, 13kg. 좋네. 예, 싸구만요. 구례 단감 저렴하게 팔고 있습니다. 예, 구례 전통시장의 칠성청과 오시면, 예, 저렴한 과일 구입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
또 이쪽에는 도라지, 더덕, 연근도 있고요. 우엉, 예, 국산이나 다 연근, 우엉, 예, 뿌리, 채소, 또 장마, 김마도 있고요. 양파, 당근, 쪽파 푸짐합니다. 또 상추, 묘목이, 예, 아직도 많이 팔리고 있네.
그거는 4,000원입니다.
상추.
쪽파요? 저 앞에가 쪽파예요.
아, 이건 그냥 심으면 돼.
예, 구례는 지금도 상추를 이렇게 많이 심네요. 아, 지금 심어도 안 죽어요?
안 죽어요?
아, 그래요? 아, 이 구례 쪽은 그냥 따뜻해서 지금 뭐 배추 모종, 상추 모종이 많네요. 치커리 모종도 있고 뭐.
없는 거 없어요.
예, 없는 것이 있고 뭐. 예. 이쪽 남쪽 지방은 지금 심어도 아무 이상이 없나 보네요.
예?
아, 그래요, 어머니?
아까 저분이 누가 얘기했죠?
이렇게
3,000원짜리 말하죠?
모종.
4,000원짜리요?
예. 따뜻한 구례 전통시장입니다. 이야, 여기 또 능이가 발걸음을 멈추게 하네요. 능이 향이 좋네. 이야, A급입니다. 요건 18만원씩 이렇게 팔고 있고요. 또 건능이도 이렇게 1kg에 18만원. 능이 1kg 건조면 100g 나오는데요. 요 건능이는 한 팩에 18만원씩 팔고 있고요. 아, 또 여기 최고 오늘 A급이네요. 24만원. 이야, 옹기종기 그냥 사이즈가 갓이 좋네요. 항암 효과와 면역력에 좋은, 예, 능이, 버섯의 왕이라고 합니다. 일능이 이표고 삼송이라고 할 정도로, 예, 아주 좋은 능이버섯입니다. 지금 비가 많이 와서 다 썩고 없는데 요 지리산 능이 아주 좋습니다. 24만원씩 팔고 있고요. 또 외꽃버섯, 예, 10,000원, 2만원. 요 박스는 4만원씩 팔고 있습니다. 아주 좋네요. 자연산 버섯.
또 이쪽도 호박도 있고요. 감도 있고 상추. 안녕하세요, 어머니. 달래도 이렇게 가져오셨네. 달래, 야따. 왕밤. 밤이 주먹만 하네. 왕밤도 있고 호박도 따오시고 밤도 주워오시고. 아이고, 또 맛있는 토란대 말린 거. 그 무슨 콩이죠, 어머니?
요거 넝크리기도 뭐.
예. 넝쿨콩?
예, 한 개 막.
예. 예, 넝쿨콩. 예, 이것도 밥에 놔서 먹으면 아주 맛있습니다. 하여튼 어머니 건강하시고 오늘 다 파시고 대박 나세요. 예. 구례 전통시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어머니. 안녕하세요.
에, 오셨네.
아이고, 얼굴 좋으시네요. 추석 <laughs> 대추가 좋네.
당연히 나이가 많은데.
야따, 먹음직스러운 붉은스러운 대추.
왜 이리 늦게 오셨어요?
아유, 예. 오랜만에 왔어요, 어머니.
에, 오랜만에 왔네.
송이는 얼마죠, 어머니?
30만 원.
30만 원. 아, 좋네.
다 팔았네. 이건 2개 남았네.
다 파셨구만요.
금방 32만 원에 하나 팔고.
아, 향이 좋네. 여기 옆에 있는데 향이 나네. 아이고. 지리산 송이 30만 원씩. 이야, 좋습니다. 송이도 있고 각종 나물도 있고요. 홍시가 좋네, 어머니. 대봉씨가 벌써 이렇게 빨간졌네. 홍시도 있고 고들빼기도 있고 또, 이야, 좋습니다. 이건 쑥부쟁이 말린 거죠, 어머니?
예, 말린 거.
쑥부쟁이. 예, 쑥부쟁이 말린 것도 있고 토란대 말린 거, 고구마 줄기 말린 것도 있고요. 고사리 말린 거 아주 좋습니다. 우리 어머님들이 이렇게 채소나물 가져오셔서 팔고 있습니다. 많이 파십시오, 어머니. 들기름이요, 이게 어머니? 참기름? 참기름 비싸잖아. 이게 한 병에 얼마다요? 어? 몰라? 파는 분도 단가를 모르시네. 이게 비싼 참기름.
만원 뭐,
<laughs> 예.
12,000원 그러면
이거 무슨 나물이래, 어머니? 쑥부쟁이? 이야, 쑥부쟁이가 지금도 이렇게 나오네. 이게 약입니다, 약. 쑥부쟁이.
요것은 달래.
예, 달래도 지금 이렇게 나왔네.
또 고추잎도 나오고요.
송이는 얼마씩
무가 좋네, 어머니. 무잎이.
예.
아, 이거 열무 그냥 바로, 예, 고춧가루 넣고 젓국 넣고 해먹으면 맛있겠네. 아,
제피 요거
예, 그냥, 예, 개운하죠. 우리 어머님들이 농사 지은 거 이렇게 가져오셨어. 그건 어머니 무슨 콩이냐? 어? 팥이다고. 팥이다고. 고추잎들이 가져오셨고요. 여기도 우리 어머님들. 능이버섯이네. 와, 좋네. 와. 안녕하세요. A급이네요. 좋네.
이게 좋은 거?
이야. 물이 안 먹고 이렇게 그냥 깔끔하고 좋네요.
네. 몇 킬로예요? 1kg. 1kg? 1kg, 1kg. 1kg.
이야, 좋습니다. 지리산 능이 1kg에 20만원. 다 20만원이 돼요? 아, 이쪽은 18만원, 이쪽은 18만원이고, 이쪽은 20만원. 상태 뭐 아주 좋네요. 사이즈도 그냥 킹 사이즈고, 이것도 그냥 투명하고 하얗고, 이 백능입니다. 이런 건 비쌉니다. 여기도 그냥 갓이 끝나주네. 갓도 좋고 대도 좋고, 지리산능이 최고 A급 20만원씩. 예, 또 조금 안 좋은 거 18만원씩 팔고 있습니다. 외꽃버섯도 있고요. 알밤도 있고 배추도 있고. 어머니 이건 그 고사리예요?
요거 고사리.
고사리도 이렇게 묶어놓네. 그러니까 이쁘네. 예, 고사리도 이렇게 딱. 이것은 뭐 호박이요? 박속. 예, 박속도 이렇게 해놓고. 예. 옛날 우리 어르신들이 이렇게 다 준비했었는데, 배추도 있고 호박도 있고 서리태콩도 있고 그냥 땅콩, 햇땅콩도 있고.
요거는 뭐예요?
예, 돈복콩? 예, 돈복콩 맛있죠, 어머니? 예, 밥에다 그거 어머니 대봉시요.
사장님, 요거는 뭐예요?
<laughs> 예, 알겠습니다, 어머니. 예, 대봉시.
개봉다시 굶어 죽게 생겼어. 왜 안 사가요?
대봉시. <laughs> 그러니까요.
안 사가. 굶어 죽게 생겼거든.
달래도 있고 대봉시장사 굶어 죽겠다, 우리 어머니.
굶어 죽게 생겼어.
그래가지고 상어 깎아 먹네. 먹을 것이 없으니까.
아, 그래도 묵어야지. 묵는 거.
그러니까 어머니. 하여튼, 예, 오늘 다 파시고 대박 나시고요. 부자 되십시오. 예, 알았어요, 어머니. 예, 예.
여긴 또 구례 명물 도너츠. 안녕하세요. 예, 제가 올 때마다 찍었는데 여기 또 그 정청래 위원장 대표 왔을 때 내가 찍었고, 예, 우리 사모님 명물, 구례 명물입니다. 우리 사모님. 오늘은 좀 한가하네요. 예. 야, 여기 꽈배기. 진짜 꽈배기, 뭐 도너츠, 찹쌀 도너츠, 팥 도너츠. 예, 안 먹어본 분은 말을 하지를 마십시오. 예.
라면에서 하나 드시면서 이야기.
한 번도 안 온 분은 있어도 한 번
그럽니까, 언니?
오셔가지고 안 오신 분 없습니다. 정말 직접 우리 사장님이, 아이고, 아이고, 또, 예, 올 때마다 이렇게 줘가지고 제가 살이 안 빠지네.
드시면서 이야기하세요. 드시면서 그래야지 선전하지.
야, 이렇게 정도 많고 인정이 넘치는 구례명물 도너츠.
엄마 이거 맛있어요. 이것도 맛있어요. 아, 똑같아, 가격은.
예, 여러분 꼭 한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용이. 근데 요걸 맛있어. 응.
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것이 하얀 팥이고 요거에 안 들어있고. 어, 그렇지. 하얀 팥. 응.
또 이게 설탕을 뿌려야 맛있습니다. 이게, 아, 꽈배기.
팥 안 든 거 좋아하시면 엄마 요거다가 요거다가 두 가지야. 팥이 두 가지 안 들어있고 다른 것은 다 들어있잖아. 엄마. 두 가지만 드려볼까 그러면? 1,000원에 두 개고 5,000원이면 10개. 하나 더 드릴게.
정말 맛있는
그러면은 얼마나?
전통시장의 구례 명물 도너츠입니다. 여러분 꼭 한번 들려보시기 바랍니다. 사장님 고맙습니다. 대박나세요. 이야, 여기 정말 맛있는 또 참게입니다. 섬진강 참게. 아따. 이건 키로에 얼마인가요? 5만원. 키로에 5만원. 섬진강 참게. 이거 참게탕 끓여먹으면 아주 맛있습니다. 또 간장 담아도 좋고요. 섬진강 참게. 별미입니다. 별미. 여기 또 메기도 있고요. 붕어도 있고. 이야, 좋습니다. 미꾸라지. 예. 오. 아따, 이놈들. 야, 대단하네요. 구례장날 전통시장 오시면 이렇게 민물고기, 또 참게, 잉어, 붕어, 메기까지 저렴하게 구입할 수가 있습니다.